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요즘에는 뭐 영상도 잘 안 찍고 했던 이유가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늘로 참게 통발을 다 걷어냈습니다. 이제 거의 저희도 이제 500개 치는데 아직도, 그래서 오늘 이 참게 통발들을 다 걷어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참게는 이제 그 삼각망, 정치망에서만 이제 잡을 거고요. 오늘 그냥 이제 뭐 해가 지금 넘어가고 있어가지고 그냥 잠깐 시간 내서 찍고 있습니다. 저희들 이런 큰 닷들을 많이 쓰는데 저희들 이제 만들어서도 닷을 쓰고요. 그러니까 뭐 요게 철근이 32mm 거예요. 저희들. 그래도 막 이렇게 휘어요. 여기가 밀물과 썰물이 같이 있어가지고 기수역이래 가지고 엄청나게 물빨이 셉니다. 그래서 막 닷 만들어 쓰고 그러는데, 이제 오늘 조업은 끝났고요. 아직도 리비교는 계속 공사 중입니다. 가까이 보시면 저 위에 다리 위에 기계가 있어요. 맨날 뭘 뚫고 뭐 바지선에다가 어쨌든 현재는 그러고 있습니다. 이제 뭐 다른 형님들은 요즘에 물고기 잘 안 잡힌다고 잘 안 나옵니다. 저만 요즘에 그냥 그물 걷어내고 뭐 그러고 있어요. 뭐 물고기는 아유 저기를 볼 수가 없네. 잠깐 잠깐 볼까요? 볼 수 있나? 이야, 잠깐 보여드리면 통발들을 좀 치우고, 문이 열릴래나 모르겠다. 아, 열리네. 이런 뭐 붕어, 뭐 숭어, 잡고기들, 뭐 그 다음에 뭐 장어도 한두 마리 있고, 참게는 뭐 몇 마리 안 돼요. 쏘가리 어쨌든 저 아래쪽에도 있는데 요즘에 물고기 잘 안 잡혀요. 저희들은 이런 피라미나 뭐, 어휴, 이건 뭐 모래무지도 있네. 네, 오늘 너무 그렇게 많이 잡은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만큼은 아닌데, 어찌됐든 요즘에 이러고 삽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면, 이제 해, 와, 멋있게 넘어가네. 야, 이거 어디서 찍어야지 멋있는 거야 이거. 으짜. 이야, 어쨌든 임진강에서의 해넘이입니다. 해넘이.
강 건너편이 서쪽이에요. 저희는 강 건너편이 서쪽이고 저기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산 너머가 북한이에요. 예, 저기 보이는 산 너머 그쪽이 북한이라서 저 강 위쪽이 이게 북한에서 흘러 내려와서 다시 저기 북한으로 다시 갔다가 강화도 앞으로 갑니다. 여기가 아, 그래도 힐링할 수 있는 풍경들입니다. 예, 이상 요즘 소식 전합니다.